인생 통장 대원 김은선. 비밀번호도 서명도 필요없는 인생 통장에는 나만이 고이 고이 접어둘 보석을 저축하고 싶다. 언제든 올려다볼 수 있는 푸른 하늘과 언제든 조용히 들을 수 있는 새소리와 언제든 바라볼 수 있는 작은 들꽃 새잎 클로버 행복들을 저축하고 싶다. 언제든 꺼내볼 수 있는 아름다운 추억들 하나 둘 고이 접어 마음 한켠에 두고 언제든 손잡아 주었던 좋은 인연 사람과 그 사람과 옆에서 잘했다 잘했다 응원한 삶의 지혜들을 심어주신 아버님, 어머님, 조용히 있어도 알아주었던 빛나는 그 인품들을 나의 마음속, 마음속 한켠에 고이고이 담아두고 필요한 사람에게 주었던 따스함의 말 한마디 메마른 감성에게다 지혜의 언어를 심었던 사랑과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넉넉함의 배려 하나 둘 저축하고 싶다. 어느 날 후련히 먼 길 떠날 그때 그래도 참 잘 살았었지라며 미소 지을 아름다운 나만의 통장 하나 갖고 싶다. 어느 날 후련히 먼 길 떠날 그때 그래도 참 잘 살았었지 라며 울음으로 보내는 자녀들의 통장 하나 갖고 싶다. 언제든 입출금 가능한 인생 통장에 동산여상, 동산전산 동무님들은 무엇을 저축하고 싶습니까? 참 꿈, 인생 목표, 목적지를 향해 하듯 우리들 삶 진실의 목표를 실현하듯 삶의 자세 큰 숙제를 아름다운 통장 하나 하나에다 저축하십시다. 감사합니다.
자.